일 티어 실험체들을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솔로 일 티어 실험체로는 암기자히르, 일레븐, 마커스, 이렘, 펠릭스가 있습니다. 먼저 암기자히르는 딜과 내구력의 상향으로 이번 패치 근딜 분쇄기 타이틀을 받았습니다. 일레븐은 대부분 야생동물을 먹으며 후반을 바라보는데 지금 야생동물이 젠될 때 웬만하면 다른 사람들은 전장에 있기 때문에 동물을 독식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하며 빠른 오브젝트 버스트 능력과 긴 사거리의 이동기 덕에 폐사율이 낮고 평균 순위가 높아 이동속도의 너프로 util을 낮추었습니다. 마커스는 이번 패치에 꽤나 너프를 받아 승률이 일 점 오 퍼센트가량 떨어졌지만 아직까지는 높은 체급으로 좋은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이렘은 예상한 대로 괜찮은 성능에 추가적으로 버프를 받아 빠른 속도로 일 tier를 달성했으며 거리 조절과 짧은 스킬 쿨 타임으로 인한 높은 util로 핫픽스의 고양이 이 스킬 쿨 타임의 너프가 있었습니다. 펠릭스는 인천 통계 기준으로 성능이 뛰어납니다. 근거리 평타 딜러를 상대하기도 좋고 티어가 올라갈수록 펠릭스 숙련도의 핵심인 이 스킬 회피를 잘 사용해 파일럿에 따라 가능성이 많은 실험체입니다.
고, 에,
듀오 일 티어 실험체로는 에키온, 마이, 수아, 아이작, 이렘, 니키, 암기혜진이 있습니다. 이번 마스터즈에 대활약을 하고 있는 에키온은 보정치에 너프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건재한 통계를 보여주고 대부분 데스헤드퀸을 사용하여 메인 딜러로서 채용하고 있습니다.
고, 다,
또한 이번 마스터즈에선 궁극기 쿨 타임이 줄어든 수아를 서포터로 함께 써서 저지불과 쉴드를 에키온한테 걸어주는 조합으로 쓰였습니다.
서,
마이는 클라다 반지, 보정치 주는 보호막 양 등을 추가적으로 너프받았음에도 굳건하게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
그리고 아직 많은 분들이 공속탱 마이를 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상위 마이 유저분들은 패시브를 안 찍는 tanky한 스증 쿨감 빌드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면, 은, 다,
스증으로 갔을 때는 이 스킬의 보호막도 큰 폭으로 늘어나고 쿨감 세팅도 썩었기 때문에 핵심인 이 스킬을 자주 쓸 수 있어 듀오에서는 스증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
현재 폼이 좋은 이렘은 씨씨기도 풍부하고 인파이팅에 능하기 때문에 근거리 딜러와 조합하기도 좋습니다. 아이솔은 스킬 쪽에 너프가 있었지만 돌소 쪽의 딜은 버프를 받아 단숨에 성능이 좋은 원거리 딜러가 되었고 픽률 또한 삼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고,
스쿼드 일 티어 실험체로는 돌수아야, 제니, 화레진, 에이든, 비앙카, 암기, 엠마가 있습니다. 돌수아야는 이렘과 비슷하게 지난 패치에서 꽤나 좋은 성능을 내고 있었는데 돌격소총의 버프를 추가적으로 받고 나서 픽률이 높은데도 높은 승률까지 기록하는 중입니다.
네,
돌수아야는 난이도가 쉬운 편이니까 초보자분들도 부담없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리메이크급 패치를 받은 제니는 공속스증 빌드가 쓰이고 있으며 패치 이후에 쿨감을 갈 이유가 없어져서 딜적으로 힘을 더 실어주어 패치를 받기 전 제니와 별 다를 게 없는 성능으로 꾸준히 일 tier를 유지 중입니다.
는, 며, 서,
에이든은 보정치를 백십 퍼센트나 받고 있 지금 실험체 자체의 체급이 높지 않더라도 좋은 성능을 낼 수 있고 지속적인 싸움에 능해서 난전이 강합니다.
예, 고,
비앙카는 이딜과 궁극기 쿨 타임을 버프받았는데 스쿼드에서 높은 value를 자랑하는 광역 고정 스킬인 궁극기의 쿨 타임이 줄어들어 많은 채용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암기엠마는 아르카나보다 보정치를 달게 받으며 변이로 인한 포커싱과 받아치기도 좋고 광역딜로 치고 많이 높은 보정치를 가지고 있어 꽤나 채용률이 높은 원거리 딜러입니다.
고.
여기까지 일 티어 실험체 간단 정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